대출 규제, 전매 제한 강화, 규제지역 추가 지정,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강화. 연이은 부동산 대책으로 주택 투자의 길이 막히고 있는 지금, 부동산 투자의 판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의 새로운 길. 이제 투자를 아는 사람들은 프리미엄 입지의 상업시설에 주목합니다. 수도권 남부에 떠오르는 택지지구, 광역교통망 확충, 대기업 산업단지 유치, 국제도시로서의 면모를 갖추어가는 평택 고덕 국제신도시. 그 중심에 역세권 랜드마크 상업시설 고덕 서정타워가 찾아옵니다. 엄청난 개발 호재, 폭발적인 유동인구, 고덕신도시 내 유일한 역세권 광장 랜드마크몰 고덕 서정타워에서 부동산 투자의 성공 법칙을 경험하십시오. 대규모 주택단지 조성 및 국내 최고 기업들의 투자로 투자의 블루칩이 된 고덕신도시 중심상업지구에 고덕 서정타워가 있습니다. 지하철 일 호선 서정리 역세권에 위치한 이곳은 향후 비알티, 엘알티, 에스알티, 케이티엑스 등 사통팔달 특급 교통망이 갖춰지게 됩니다. 고덕신도시 내 유일한 역세권인 서정리 역세권은 도로 위의 지하철이라 불리는 간선 급행버스 비알티와 신개념 교통수단인 트램의 운행이 예정되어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한 유입인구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곳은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인 수도권 고속철도 에스알티를 이용하면 강남 수서에서 약 이십 분이면 도착 가능하고 서해선 복선전철이 개통되면 여의도에서 사십 분대 진입이 가능해지는 등 명실상부한 서울 생활권이 될 것입니다. 또한 일 번 국도가 인접해 있고 경부고속도로, 평택 제천고속도로, 제이 서해안고속도로 등 수도권은 물론 충청 이남 지역까지 커버하는 전방위적 교통 인프라를 갖추고 있어 향후 평택의 입지적 가치는 더욱 높아져갈 것입니다. 미군기지 이전, 글로벌 경제특구 황해경제자유구역, 첨단 복합산업단지 브레인시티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평택의 새로운 비전을 제시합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 최대의 오엘이디 공장 증설, 미래 성장동력 사업의 중심이 될 엘지전자 지니 이 산업단지 이 기 생산라인까지 완공 시 생산 유발 효과 백육십삼조 원, 일자리 창출 사십사만 개가 기대되는 삼성전자 클러스터, 초일류 기업 삼성의 고덕 첨단 산업단지를 품고 있는 평택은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한국경제의 중심도시로 도약할 것입니다. 평택 비전의 중심인 고덕 국제신도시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입지, 서정리 역세권. 그 탁월한 입지에 들어서는 고덕 서정타워. 고덕 서정타워가 들어서는 서정리 역세권은 고덕신도시 내 유일한 역세권으로 고덕신도시 오만 사천여 세대의 고정수요와 행정기관 관공서 이전 수요, 구도심 평택 오십만여 명의 유동인구까지 흡수할 수 있는 특급 입지를 자랑합니다. 고덕신도시 삼성전자 산업단지의 엄청난 수요를 그대로 흡수할 고덕신도시 내 유일한 역세권, 서정리 역세권. 특히 단지의 출입구와 맞닿아 있는 로데오 광장은 젊은 층이 모여드는 hot place이자 트렌디한 쇼핑, 문화, 글로벌한 교육, 체험, 앞서가는 비즈니스의 거리로서 각계각층의 유동인구를 흡수하는 블랙홀 상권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평택의 새로운 명소가 될 로데오 광장의 중심. 평택에서 쉽게 볼 수 없는 key tenant 점포 유치. 고품격 식당가와 병의원 시설, 스포츠와 휴게시설을 모두 갖춘 원스톱 상업시설 고덕 서정타워. 불확실성의 시대, 확실한 투자처 고덕 서정타워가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성공 투자의 길잡이가 되겠습니다. 수요가 모인다. 수익이 보인다. 서정리역 로데오광장 랜드마크몰 고덕 서정타워.